그러니까 안 그래도 보는데 내가 간다고 했는데 너 왜 여기서 계속 있길래?
<laughs> 레오나 어차피 1레벨 2 찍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운터 해가지고 못 들어와.
너 어디 시작할 거야? 여기 아마 있을 수도 있어. 이쪽에 보통 많이 있어. 걸렸다 너. 자크 자크 위에 시작.
자크 블루 시작이네. 두꺼비부터 시작인가 보다.
여기 있네. 그 얘네들 저기 뭐야 다 여기 계시겠네.
어우, 잘 때리는데.
저희 선일에 뺏겼어요. 살짝 살릴게요.
들어올 줄 알아.
아니 이거 저기 저거 레오나 이 거리 너무 사기 아니야 진짜?
야, 블리츠보다 짧아? 아씨.
베이가 개피기.
아, W를 먼저 안 찍어?
잘못 눌렀어.
<laughs>
<laughs> 잘못 눌렀어.
어,
뭐야, 이거.
카이사 팔 존내 짧긴 하다.
되는데?
<laughs>
죽었다. 아, 바쿠가 거기 있네?
아, 아까 W 찍었으면은 포탑으로 바로 토스인데.
바로 밀었는데. <laughs> 에이씨.
이번에는 저기 레오나 들어오면 바로 묶을 거예요. 더. 예. 오케이.
어, 펄 두 개나 빠졌는데?
아씨.
이거 가요 가요. 저 유치아 켰음. 저 유치아 켰음.
좋은데? 어, 신난다 터지면 모름.
잡음.
1.4.
아 저거 안 죽나.
괜찮아, top 잘했어.
까비.
천천히.
씨.
아이고.
까비 까비.
그
와.
아 저거 안 죽네. 에이.
힐을 아꼈어야 되는데. 아, 잘못 썼다.
그냥 전멸로 한 대 가서 한 번 더 칠걸.
아니야. 저기, 요거 빠졌고, 요거 빠졌나? 다 빠졌나?
일단 bottom,
다 빠졌어요. 다 빠졌어요.
오케이.
풀은 두 개 다 빠짐.
오케이.
이 와중에 top 솔킬 좋아요.
를 썼고 레넥.
아, 근데 카이사가 이 킬이구나. 씨.
어씨.
천천히 돼. 천천히 천천히.
아, 까비.
CS는 일단 많이 챙겨.
네.
아까 뭐 어차피 징크스 한번 터지면 되니까. 풀이 있어. 레넥 풀이 있어. 굳이 안 해도 돼.
무조건 후반. 무조건 후반. 후반 가면 오른도 있어가지고.
어차피 저기 징크스, 네. 저희가 후반은 더 이겨요. Bottom 아직도 미아예요.
집 갔어.
물어도 돼. 풀 나이스. 이러면 라인 이득이야. 괜찮아. 굳이 뭐 더 안 해도 돼. 나 라인 웬만하면 프리징 하려고 그래.
왠지 자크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깝다.
죽었네. 왜 멈추냐 앞에서. 풀 썼고 여기 1.
하나 더.
어. 응.
까비.
안 보임.
아, 나 돈 있어.
마오카이 왔는데.
레넥 안 보임.
어, 나한테 붙어야지. 아유. 나 힐 있는데.
이거 가고 있긴 해. 그냥 뺄게요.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쏘리, 쏘리. 그냥 내려온 거 못 봤다.
이거 그냥 저 아직 피 많아서 이거 받아먹고 갈게요.
동줄이 와주지. 할만했는데.
빼라면 빼라면.
집에 가지마! 집에 가지마! <laughs> 빨리 밀어야지.
아, 이러면 손해 많이 봤는데.
이거 나 못 간다. 만화가 없어.
나 가.
괜찮아요?
네. 네. 카이사 있네.
와드. 안 밀게요, 이거.
뭐야?
천천히 밀게요. 여기 있거든요.
레오나, 바텀.
탑 가는 중.
아, 이건 너무 빨랐네?
가는 중. 이거 딴.
레오나 궁이 날라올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왜 최후의 속삭임 들어갔냐?
바텀 봐야 돼.
템이.
아우, 아파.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받고 싶네.
이게 맞아.
자크 내려온다.
네, 여기 아마 여기서 뛸 거예요. 레오나 궁이 같이 꽂힐 것 같은데.
오케이, 있네.
이거 보죠?
아, 씨. 쏘리.
지금 보죠. 지금 싸워, 싸워, 싸워.
실수.
아, 텔 안 되네. 8초 뒤에, 8초 뒤에. 10분이 아직 안 되네.
강화텔 아직 아니잖아. 강화텔 이제. 레넥 안 보여?
이거
레넥이
그 자크,
자크 아마 거기 밑에 그 용쳐요, 아마.
그 자크 용 쪽일 거야.
와드.
죽을 때가 됐는데.
이제 텔 씁니다.
텔 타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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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이거, 씨.
그냥 레오나 가요.
없나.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레오나.
됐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거 징크스 먹죠? 징크스. 징크스.
감사합니다.
레넥톤 노궁.
아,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용 칠게요.
레넥톤 노궁. 안 보임.
와, 이거 지금 공을 피했는데도. 그냥. 아니, 근데 왜 템을 도미닉부터 가? 이 효율이 개똥인데. 이게 이해할 수가 없네.
용 오실 분 오세요. 아, 올 사람 없구나. 이거 강타 스킬만 해서.
나이스 샷.
자크.
이거, 저기, 레오나 궁 있거든요. 조심. 저 여기 갈게요.
이거 자크 여기 치고 있을 거예요.
오케이.
미드 안 보여.
일단 제가 한번 각을 봐볼게요. 자크 혼자 할 거라서.
와, 진화하셨네.
나이스.
가는 중.
저거 안,
네, 싸워도 돼, 싸워도 돼요.
각오는 있어. 공은 없고.
오케이.
아, 까비.
에,
너무 세.
내가 미드 한번 받아야 되나?
이거. 뭐, 다이브 쳐도 돼요.
레넥텔.
이거 미드를 보자, 그냥. 베이가.
네, 미드 보시죠. 네.
집가.
오케이.
집가, 집가, 집가 그거 먹고.
집 갈게요. 나이스. 아, 맞다. 이거, 저기, 이거, 뭐지? 전에 한번 했을 때, 이거,
삼연계?
상관없어.
아니야.
뭐죠? 감정 표현 하지 말라 그랬었나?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 깜빡했다. 자주 안 하니까. 죄송합니다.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너 사절로 온 거야.
아, 이거 아까운데?
와, 자크가 이거 바로 죽네.
아씨, 자크가 역행 갔네.
그러니까.
안 보이고.
내가 너무 죽었는데? 피가 하나도 없네.
나도.
베이가 높, 베이가 풀 때문에 한
아, 이거 다이브다.
위로, 위로 빠져, 위로.
아, 이거 다이브.
그 위로 빠져야지. 내가
자크 봐, 자크 봐.
그거 그냥 빼셔야 돼요. 죽어요.
어.
아, 이거 너무 쉽게 저기 줬네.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그냥 저희 미드 갈게요.
<clears throat>
아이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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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 붙는 중.
잡을 수 있어.
아, 까비. 야, 저게 저렇게 빗나가냐. 자크 가요, 자크.
자크가
응, 잡아.
이거 자크. 가고 있어요.
왜?
더 안 하셔도 돼요. 굳이. 더 안 해도 돼요.
저기 뭐야.
응? 그걸 밀친다고 형님?
<laughs> 온다.
레오나 보자. 레오나 집중공.
저.
어, 너만 봐도 돼.
저 보셔야 돼, 저.
나 저거 붙어줘야지.
밀어, 밀어, 밀어.
안 되니?
뛰겠다, 씨.
아씨, 만화 없다. 만화 없다.
이야.
회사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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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나이스.
1초.
위에 베이가.
아씨, 만화가 없어가지고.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우, 까비.
아, 안 돼.
와, 까비.
뒤에 다 왔어.
안 돼, 이거 제가 궁 실수해가지고.
그,
궁으로 레넥톤을 먼저 자르고 했어야 됐는데.
나한테 붙어줘야 돼. 너가 그렇게 빠지면 내가 붙어주기 너무 오래 걸려, 시간이.
아, 아까 그 벽 끼고 돌아오시느라고.
어, 그때 나한테 붙어줘야. 그러니까 나한테 무조건 맞아도 나한테 와줘야 내가 떨쳐주지. 타이밍이 안 맞아.
자크 노플, 카이사 노플입니다.
아니, 근데
어,
뭐,
베이가가 5kill이야? 제아골은 다 먹긴 했는데.
음.
괜찮아요. 근데 저희 뭐야.
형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laughs>
한번 짜줘.
가자고? 50초?
어차피 뭐 저기 스몰더 스택 채우면은 저희가 더 유리해서.
스펠을 많이 먹어.
라인만 먹어도 돼.
저 거기 못 가요? 아, 이거 내가 가야 되겠는데.
아니야. 왜 거기 계세요?
조심, 레오나 조심.
나 없는데, 이거? 안 하는 게 좋은데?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말해 말해 말해.
이거 이겼어요, 이겼어, 이거 이겼어.
베이가 근데 프리게. 빠지지 말고 딜해야지. 징크스, 딜해, 딜해. 괜찮아. 빠져야지.
아니, 이거
딜을 할 때 안 하네.
저 계속 하고 있었는데. <laughs> 공속이 안 빨랐을 뿐이에요.
근데 왜, 템이 왜 이거 먼저야?
도밍 델코를 도밍으로 갔냐?
왜 템이 그거야?
크라켄으로 가지.
애들이 너무 단단해서요.
어차피 그거는 네가 잡으려는 거는 코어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갈 필요가 없는데.
이거 너무 좋은데.
아. <laughs>
이건 제가 키운 게 아닌데.
어이.
어,
아니, 제가 킬을 좀 잘 먹었어 놔가지고 코어가 도미닉이 딱 떴었어요 그때. 근데
아니, 무조건 크라켄은 가든 아니면은 딴 거로 가든 했어야지.
원커로 먼저. 어,
굳이 그거를 먼저 갈 필요가 없는데. 그걸로 해가지고 패시브를 언제 터뜨려?
그러게요. 아, 생각 못했네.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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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러면 죽고 다 줘야 돼. 다 줘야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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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 줘야 돼. 계속 환경 봐야 돼 이거.
쏘리, 쏘리, 내가. 아,
아하, 이거 top 줘야겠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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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거 그냥 밀고 미드 붙일게요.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에이.
아, 너 밀어, 넌 밀어 그냥. 내가 가고 있어.
어우, 더 계속 깔았는데 안 눌리는 거 봐.
많이 갔는데?
아, 존나 세네. 풀 썼어, 저기.
배리어.
형님, 다른 거 없이 여기만 와드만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음.
이따가. 근데 지금 말고 이왕이면 정글이랑 같이.
아, 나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요. 못 밀어요, 못 밀어. 잡지도 못해요, 어차피. 탱커 둘이서. 제일 먼저 잡는 게.
어? 카이사 혼잔가?
아니.
아니네.
뒤에 있을 거야.
그냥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스택 싸우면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상, 아니, 와드 하나만 하시고 빠지시면 돼요, 그냥. 거기 너무, 거기 있는 것도 불편해요, 우리.
바론만 안 치면
둘. 여기 쪽으로 왔어.
삼용까지 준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 지금 다 내려가요, 거기.
아,
조심.
그냥 받아 먹죠.
여기 스몰더 뒤에.
여기,
자크 없으면 뭐, 한 라인 더 받고.
여기, 여기, 여기 와줘야 돼요. 여기 3명.
이리가, 이리가, 거리 가지 말고.
네.
아, 여기 있잖아.
여기 4명 다 있었네.
카이사 베이가를 봐야 돼, 무조건.
어.
근데, 아, 왜냐면, 근데, 아, 이거 원래 앞라인부터 보면 되긴 하는데, 우리가 딜이 안 나오니까. 빡시네.
저희 오른 없어요?
이거 잡으면 되겠다. 잡으면 돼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맛있다.
여기, 이거 준비. 갔을 거예요. 갔을 수도 있어요. 와드만.
와드.
와드 없다. 아, 봐줘야 돼. 와드 있냐?
이거.
와드만 뭐.
아, 됐다. 아, 이거 죽었네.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바론 나가.
잘.
레넥텔?
천천히, 천천히.
이거 그냥 방해만 해도, 어? 자크 저한테 뛸 거예요.
많이 느려, 많이 느려, 근데.
어, 많이 느려.
시간만 끈, 이거 볼만해.
어, 공 받아도 되겠다.
어?
이거 뒤 보면서 해야 돼요. 그거 혼자 하면 안 돼요. 원딜 보면서.
신난다고 안 되냐?
잡았어, 카이사.
아우, 아파.
그냥
아우.
막았어, 막았어. 일단 막았어. 얘 보려면 얘 봐야 돼.
야, 씨, 이거 진짜 너무 아까운데?
아, 잘 막았어. 카이사 배리어 빠졌고.
나이스.
어?
아, 근데 레오나 진짜 단단하네.
빠질게.
아,
아니, 타겟팅이 다 이상해요, 근데 지금.
음.
얘 볼 필요 없어요. 최대한 앞에. 무조건 알리는 얘 이렇게 둘만 지켜봐주면 돼요.
어.
그냥 뭐 딜 걸고 뭐 밀치고 그런 거 필요 전혀 일도 없어요.
아니, 내 가기 전에 이미 끝났어. <laughs> 방금 전에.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
어.
얌전히 스택.
어차피 이거 용
다시,
좀만 더 싸우면 되긴.
쪽으로 한번 가면 돼요.
나 와드 하나만 받고 다시 내려갈게.
좋네 이미.
어.
그럼 이거 시야 일단 다 지워야 돼요. 시야 다 지워야 돼요.
저거, 까비.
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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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지마.
까비, 까비. 확인, 확인. 어허.
미드 먹어.
시야가 없으니까 전혀 여기를 못 보여. 아까 그 용
어, 설마 바론?
가지 갈만하지 이거는. 계속 불러서 싸우고 할 텐데. 그래서 이거 시야를 계속 지워야 되는데. 예.
이번 코에 한번 갔다 오긴 해야 되나?
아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어.
음,
천천히 많이 내려. 저기도 그렇게 빠른 편 아니야. 딜 별로 없어서. 레오나 이러고 나온 거 있으면 좋아요.
걸면 안 돼요, 걸면 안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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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없어요.
빠져, 빠져, 징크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징크스 빠져.
야, 죽어. 죽었어 이거.
까비, 까비.
이거, 근데 이거 바로 보긴 해야 될 텐데.
나 한번 갔다 와야 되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우, 까비! 아, 한 대만 더 쳤으면 됐는데.
하시죠? 보내시죠.
어.
편안하게.
종석아, <laughs> 너가 앞으로 나가면 내가 그걸 어떻게 지켜주냐?
예.
아 근데.